영어 뽀개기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생활 영어를 공부하면서 자주 등장하는 표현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feel like가 들어가는 표현입니다. 우리가 외울 때 feel like ing, feel like ing 이렇게 외웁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이 feel like ing가 들어가는 표현을 배우는데 조금 상세하게 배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feel은 말이죠. 느끼다예요. 느끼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그 다음에 like란 녀석이 등장합니다. 어떤 분들은 당연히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Like는 좋아하다니까 느낀다, 좋아하다라는 동사 두 개가 어떻게 들어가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겁니다. 무작정 외우시지 마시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 like가 어떤 녀석인지 한번 보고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어 주세요. 이 표현에서 들어가는 like는 말이죠. 좋아하다라는 뜻이 아니라 뭐처럼, 뭐 같은 이라는 전치사로 사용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feel like 하게 되면 뭐처럼 느끼는 거예요. 뭐처럼 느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like가 전치사기 때문에 무조건 뒤에 오는 동사는 ing가 붙습니다. 법칙이에요, 법칙. 전치사 뒤에는 무조건 ing가 옵니다. 그러면 뒤에 오는 동사에 ing를 붙인 녀석은 도대체 무엇인가? 예문에서는 drink 뒤에 ing가 붙었죠. Drink는 마시다라는 동사인데 이 마시다라는 동사 drink 뒤에 ing를 붙이게 되면 우리는 동명사라고 부릅니다. 그죠? 쉽습니다. 조금만 공부해보면 쉬워요. 자, 마시다를 마시는 것이란 의미로 마치 이름처럼 쓴다고 해서 우리가 동명사라는 이름을 붙인 거예요. 그러면 뜻은 어떻게 되느냐? 마시다가 마시는 것이 되는 거예요. 마시는 것. 그래서 I feel like drinking 하게 되면 단어 그대로 해석해 보면 나는 마시는 것처럼 느낀다 이렇게 되겠지요. 약간 어색합니다만 한편으로 말이죠. 마시는 것처럼 느낀다는 말이 얼마나 마시고 싶었으면 마시는 것처럼 느낀다라고 얘기할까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엄청 이해하기가 편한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feel like ing를 뭐 하고 싶다라는 의미로 사용을 합니다. 뭐 하고 싶다. 그러면 뭐 하고 싶다 라는 의미로 우리가 굉장히 많이 배우는 want to도 있죠. 그죠? Want to. 그런데 want는 말이죠. 조금 강한 느낌이 들어요. 강한 느낌. 그렇지만 이 feel like는 느낌이 약간 약하면서 완곡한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고 싶어 할 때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땡기는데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 우리가 want 보다는 feel like ing를 쓰는 게 훨씬 더 좋겠습니다. 그러면 문장을 한번 보면 말이죠.
I feel like drinking an iced Americano.
I feel like drinking an iced Americano.
자, 뒤에 보니까 iced가 나왔습니다. 그죠? iced는 얼음을 넣은 이라는 의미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우리나라 말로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인데요 이렇게 얘기하고 싶지만 영어로 쓸 때는 iced americano, 그죠? 아메리카노보다는 어떻게 합니까? americano 또는 americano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an이 붙었다는 얘기는 뭔가요? 한 잔이란 뜻입니다. 한 잔. 그러면 a가 아니라 왜 an인가요? 라고 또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는데 뒤에 iced라는 이 단어의 발음이 모음으로 발음됩니다. 그죠? 아, 아, 에, 이, 오, 우, 어. 아로 발음이 되니까 앞에는 a가 아니라 an을 쓴다는 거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 발음보다는 원어민 발음이 훨씬 더 나으니까 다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feel like drinking an iced Americano.
자, 예문을 한번 추가로 한번 더 볼까요? 낮잠 자고 싶은 기분이야. 음, 나 낮잠 좀 자고 싶어. 영화나 드라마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표현입니다. 그죠? 어떻게 합니까? I feel like taking a nap. 그죠? I feel like taking a nap. 낮잠 자다는 외워주셔야 됩니다. Take a nap. Take a nap. 그죠? 오늘 나는 운동하고 싶은 기분이 아니야. 자, 운동하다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Work out이라고 합니다. 그죠? Work out. 그러면 원래 운동하고 싶어 라고 할 때는 I feel like working out today 라고 하겠지만 반대말로 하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I don't. 그죠? 동사를 반대로 만들려고 할 때 우리가 don't나 doesn't를 붙입니다. 그죠? 주어가 I니까 I don't feel like working out today 해서 오늘은 운동하고 싶은 기분이 아니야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I feel like working out today.
I don't feel like working out today.
Feel like ing 굉장히 유용한 표현입니다. Feel like ing. 앞으로 드라마나 영화 보실 때 이 표현이 등장을 했다. 엄지척 해주셔야 됩니다. 아직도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